자, 오늘 벌써 100회입니다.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정말 남다른 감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건 시험의 결과와 상관없이 내 인생에서 이렇게 100일 동안 나와의 약속을 지켜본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그래 본 적이 없을 것 같냐? 사실 일반적인 사람이 그런 경험을 가지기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. 억지로, 뭐 예를 들어 군대 가서 억지로 그 시간에 일어나야 돼서 누가 그러라고 해서 그럴 수는 있죠. 예, 근데 자발적으로 사실 제가 동기부여를 했다고 해도 그 아침에 일어나신 거 여러분들이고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앉아서 문제를 푼 것도 저와 만나신 것도 다 여러분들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인생의 경험 중에 이 100일의 약속을 지켜본 이 경험이 굉장히 자랑스러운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의 결과를 명확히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자존감에도 확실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의 자존감과 자신감은 사실은 맞고 틀리는 문제가 만들어서는 안 돼요. 경쟁자들 중 몇이나 이렇게 했겠어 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점수가 내게 보답하지 않았어도 시험장에서 보답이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. 자, 100분으로 감히 여러분의 인생을 평가할 순 없죠. 가끔 화나잖아요. 100문제 가지고 인생뿐만 아니라 내가 1년 동안, 2년 동안, 어떤 사람은 진짜 3년 동안 그 노력한 걸 100제 가지고 꼴랑 그거 가지고 판단한다는 게 너무 매정한 시험이죠. 예. 아니 수능도 하루 종일 보는데, 예, 우리는 그 딱 100분 말이야. 예. 자, 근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100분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의 열정을 그렇게 화내지 말고 겨우 100분 가지고 그냥 미련 없이, 모두 조건은 똑같으니까요. 미련 없이 태우셔야 돼요. 그 100분에 억울해하면서 시험을 보는 중에도 모르거나 헷갈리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때마다 화를 내면서 그 100분을 걸어갈 때, 뛰어갈 때, 아, 내가 이렇게, 내가 몇 년을 했는데 모르는 게 또 있어 그러면서 울어가면서 100분을 쓰지 마세요. 시험장에서 100분 동안은 되게 담담하고 냉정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서도 뜨거워야 됩니다. 여기서 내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. 모르는 건 운명이야. 그렇죠? 시험장에서. 운명이니까 다른 사람도 그만큼의 운명이 있을 거야. 그죠? 그러니 나한테 정답을 주는 문제도 또 있어. 그러니까 그 문제를 향해서 담담히 가야 돼. 아시겠죠? 자, 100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 100분 안에 좌절하는 건 그거는 여러분의 1년, 2년, 3년 이 수험 생활에 대한 배신이에요. 100분 안에 내가 나를 배신하면 그거는 누구의 탓도 못하는 겁니다. 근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친구들이 시험 중간에 포기를 해요. 100분 안에 포기를 합니다. 예. 저는 여러분 뭐 시험장에서 중간에 왜 수능 시험장에서 막 뛰쳐나가고 막 엎드려 울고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거는 자신에 대한 배신이에요. 예. 내가 진짜 열심히 했으면 그렇게 못합니다. 예. 뺨을 때릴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죠. 그렇게 열심히 한 내 뺨을 때려? 그죠? 그럴 순 없는 거예요. 100분 동안 나를 배신하지 마세요. 단 1초도 절망하면 안 됩니다. 그죠? 이 문제가 거지인 거예요. 그날만은 문제 탓을 합니다. 알겠죠? 그날만은 쓰레기네. 뭔지 알겠지? 어? 그날만은 오늘 문제까지는 안 돼. 내 문제까지는. 자, 근데 시험장에서는 딱 문제를 보고 아니잖아? 모르겠어. 그러면 아, 엿 같은 거 냈네. 다 모르겠네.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야. 알겠죠? 나만 모르는 게 아니다. 이 문제는 그 엿이다. 모두가 함께 먹는 엿이다. 뭔지 알겠죠? 예. 그러면서 그날만큼은 나를 야, 너 이거 아직도 모르니? 역시 나는 부족했구나. 뭐 이러면서 자기를 구박하고 자기를 배신하고 그러면서 중간에 도망가고 싶어하고 그러면 안 돼요. 100분을 활활 태우고 내가 모르는 건 남들도 모르고, 그치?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100분 쓰시고 오셔야 돼요. 자, 여러분 100분 활활 태우고 이기고 돌아오세요.